사람은 우리 경구 오래 봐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. 네. 이번에 드디어 같이 작품을 했을 때 봤을 때 모습이나 이렇게 한결같은 그 모습, 그런 것들이 참 좋은 친구구나. 네, 좋은 네, 네.
그야말로 한결경구.
그러면요, 중요한 겁니다.
예.
네, 네.
중요하죠. 그렇다면 우리 설경구 씨는 한석규 씨의 첫인상 기억납니까?
아, 아, 뭐 석경님이야 뭐 제가 영화 거의 처음 막 시작할 때 예, 한국 영화를 홀로 짊어지고 어, 진짜 그때 당시엔 그랬어요. 온리 한석규였던 시절이어가지고 예, 저의 우상이었습니다.
우리의 우상. 예.
그 저뿐만 아니고 영화를 하는 또 연기를 하는 모든 배우들의 우상이었을 겁니다. 진, 진짜로.
내가 너보다 한 사, 오 년 빨란 건데, 근데 그거를.
아, 예. 아, 근데 그 이 체감하는 거는 틀렸어요. 그리고 제가 그 직접 들은 이야기도 있었고, 음, 그리고 뭐 중간중간에 뭐, 뭐 사석에서도 뵙고 했는데, 글쎄 제가 석- 한석규라는 그 이름 석자를 뭐 제가 평가하고 뭐 그럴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한석규는 역시 한석규였다라는. 예.
한석규는 한석규였다. 그 말로 모두가 정리가 되는 것 같은데.